졸릴 때는 자라고 이렇게 그냥 자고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아, 그럴 때 그, 그러니까 오장에서 해태 혼침하고 어떻게 다른지.
어, 뭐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진짜 졸릴 때는 좀, 좀 자는 것도 괜찮습니다. 명상을 하다가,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핵심은 졸릴 수도 있고 안 졸릴 수도 있어. 명상을 하다가 잠이 깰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졸릴 수도 있죠. 하지만 핵심은 졸음과 싸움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금방 얘기도 했잖아요. 졸리는 것도 인과의 법칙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명상을 하죠. 하죠. 포커스를 맞춰서 하다 보면 때로는 졸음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냥 명상하다 보면. 때로는 그게 안 사라지고 더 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이걸 그냥 싸우지 않는 거죠. 어, 졸리면 졸리는 대로, 다시 졸음이 사라지면 사라진 대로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을, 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이런 태도가 일단 중요합니다. 그리고 해태 혼침, 혼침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습관적으로 졸 수도 있거든요. 습관적으로 보면, 수행을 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졸 수도 있는데, 어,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공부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조는 애들이 있거든요. 피곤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지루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듣기 싫은 거죠. 이게 선생님 얘기가 이해도 안 되고. 그래서 피곤해서 조는 게 아니라 관심이 없어서 졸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게 어떻게 수행할 때의 혼침 같은 거죠. 내가 수행하는데 그만큼 관심도가 좀 떨어져 있는 거, 흥미가 없는 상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혼침에 드는 경우도 있고 졸리는 경우도 있고, 어, 때로는 뭐랄까 이제 자기가 약간 수행을 좀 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이게 번뇌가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졸리는 거 아니, 아니고 보면 약간 좀 달콤한 상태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얼얼한데 왠지 기분 좋은 이런 상태가 있어요, 보면. 근데 그걸 즐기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명상 주제는 명확하지 않은데 그렇다고 완전히 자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태를 즐기는 경우도, 이것도 사실 혼침의 상태죠. 그러니까 그때는 기준을 명상 주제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그 기준을 가져야 되는 거야. 명상 주제를 내가 확실하게 모르고 있는데 완전히 자는 것도 아닌데 마음은 편하다 이러면 본인의 수행을 좀 점검을 해봐야 돼요. 아, 내가 명상 주제를 지금 알고 있나? 호흡 명상을 하고 있다면 호흡 명상을 알고 있나? 이거 물어봐야 돼요. 알고 있으면 괜찮은데 호흡, 명, 호흡은 내가 아, 알고 있지 않네. 막 이런 대답이 나온다면 그러면 좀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되죠. 명상 주제를 알도록. 그러니까 어, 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